정치 이야기로 키워드를 좀 옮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신동원 광주시장을 모셨을 때랑 좀 비슷한 상황일지도 모르겠는데, 광주 지역에 굉장한 애정을 갖고 몇 번의 도전 끝에 이제 시장이 되셨는데, 우리 소 의원님도 이천 년, 이천팔 년, 구 년 그 무렵부터 이제 이 지역에 뜻을 두셨는데 정치 활동을 그냥 계속 하신 건 또 아니에요.
음.
근데 십육 년에 이제 의원이 되셨거든요.
어, 정, 직접 현장 정치는 하지 않았지만 사실은 늘 정치권을 바라봤죠.
예. 음.
왜냐하면 잘 하나 못 하나. 그러니까 과거 그 학생운동 했던 분들 중에 이제 정치권에 들어가서 저 그 전에도 많이 이제 국회에 진출을 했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출판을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이, 이 역할을 이제 계속 하겠다는 생각으로 정치권하고는 늘 함께 사실은 의논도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
<laughs> 예. 네. 예.
그렇지만 직접 뛰어들지는 않았고 어, 이천 년도인가요? 그때 이제 새천년민주당 그 창당할 때는 이제 정치 그 당원이 아니더라도 발기인을 할 수 있으니까 해줬고, 그다음에 이제 그 김근태 선배가 이제 그 열린우리당 의장을 하실 때 그때는 이제 당 자문위원도 했습니다.
예.
그건 이제 당원이 아니어도 뭐 상관없으니까.
아, 예, 예.
근데 직접 이제 그 정치, 현실 정치로 들어간 건 이천칠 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였는데, 그때 이제 그 분위기가 그랬습니다. 음, 우리 정권을 다시 만들기가 어렵다. 굉장히 그 여론도 그렇고, 음. 그래서 그 동안에 많은 그 과거 민주화운동이라고 그러죠. 재야 쪽에 있던 분들이 저 현실 정치에 들어가서 정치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서 우리 마지막 우리 힘이라도 보태자, 정치권에 들어가서.
음, 음.
그래서 이제 이천칠 년에 어, 그분 마지막에 정치권에 들어온 과거 민주화운동 세력이랄까요? 그런 분들이 이제 함께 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당이 이제 그, 그해 이제 대통령 후보가 정동영 당시 의원이 대통령 후보가 됐는데, 그 당하고 합쳐가지고 했는데, 제가 지금 광주에 이제 지금은 광주 출신 국회의원이지만 그때만 해도 광주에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음.
근데 그 당시 이제 당에서 광주에서 대통령 선거를 책임지고 할 만한, 이제 우리 정치 쪽에서는 선거대책위원장이라고 하거든요.
예.
선대위원장을 할 만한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저기 가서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가 당시에 험지가 아닌가요? 보-, 보수성이 강했고 주로 이제 색깔이 좀 희미한 상황에서 여당이 주로 되던 상황이었는데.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수십 년 동안 그쪽이 하던 데였는데,
예.
네.
당시에는 이제 그 대통령 선거 때문에 갔으니까, 그리고 어, 그 지역이 이제 전혀 낯설지 않았던 건 바로 옆에 하남 쪽에서 국회의원을 하던 문학진 의원이 있었는데, 당시에 이제 광주 하남이 함께 있을 때 그 문학진 의원 선거할 때 친구들이 가서 좀 선거도 돕고 그래서 어, 전혀 낯설진 않았습니다.
네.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때 이천칠 년에 이제 대선을 앞두고 광주에 가서 광주에서 그 정동영 후보의 선거대책위원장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십이월 십구일인가요? 그때 대선이 끝나고 대통령이 안 되고, 그런데 바로 이천십팔 년 사월인가쯤에 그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어요.
이천팔 년 사월.
네, 이천팔 년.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거기 뭐 사람이 없다고 내려갔는데 국회의원 출마할 사람이 없잖아요.
예.
어. 그래서 저도 전혀 준비를 못 하고서 사월 달에 그때 이제 국회의원 처음 출마를 했습니다. 십팔 대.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십팔 퍼센트 정도를 얻었는데, 저는 이십팔 퍼센트면 그게 뭐, 아이고 그게 표냐 하는 식으로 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잘했다.
음.
이제 잘 여기까지는 했으니까 내가 할 역할을 했다 했는데, 광주 지역에서는 그 시민들이 그게 아니었어요.
음.
이십팔 퍼센트면 많이 얻은 거다.
어. 네.
오.
여기에서 조금만 열심히 하면 다음에 된다.
예.
네.
여기에서 좀
<laughs> 예.
음.
그 민주당 우리 그 당을 야당의 그 뭔가 좀 세를 만들어야 된다.
예.
그래서, 그래서 특별히 그 다음에 또 하자 이런 거보다도 그냥 뭐 그렇다면 그냥 여기에 지금 우리 당 야당 세력을 좀 만들어야 되나 싶은 생각에 그냥 거기에서 활동을 시작한 겁니다.
음. 당협 활동을 그때부터
네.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이 지구당 위원장이라고 하는 게 아마 사람들한테 익숙할 텐데, 그 지역위원장을 맡아가지고
그럼 하신 거예요? 예. 음. 예. 예, 예.
음.
거기에서 이제 십팔 대 안 되고 십구 대 때 거기서 또 출마를 했는데, 의외로 또 십구 대 때는 사십육 퍼센트를 얻었어요.
어.
그리고 어, 새벽까지는 제가 이겼고
아,
아.
출구조사에도 이겼고,
막판에, 막판에,
아이고.
어, 그런 식으로 아주 이제 떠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네.
네.
코앞에 왔는데, 네.
어, 그래서 어, 그리고 어떤 일도 있었냐면 축하 전화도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일찍 잠드신 분들은
아, 됐구나.
아.
당선된 줄 알고 당선 뭐 유력 이렇게 나가니까
자, 자고, 자고. <laughs> 예.
아이고.
된 줄 알고, 그리고 일부 그 신문에서 종이 신문에서는 당선자 명단으로도 가고, 그래서 미리 찍은 지방판에는 축하도 받고 그랬는데, 이제 그쯤 되니까 이제는 그 이제 물러설 수
예. 예.
그렇죠.
네.
없다가 된 거죠. 그래서 음. 거기에서 이제 사 년 더 해서 이십 대 때는 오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번에는 오십육 퍼센트.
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많이 올라가서
조금씩 좀 올라가면 이제 삼선 때는 한 육십 퍼센트. 네.
그건, 그건 이제 아직 생각 않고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렇게 이제 이십 대, 이십일 대 연이어서 지금 재임의 선, 재선에 성공하셨는데요.
음. 음.
어떻습니까? 지금 뭐 개헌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이십 대와 이십일 대 국회 좀 분위기가 어떤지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하고요. 뭐 아무래도 이제 거대 여당이다 보니까 벌써부터 좀 반쪽짜리 국회 아니냐 뭐 이런 여론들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음.
음, 제가 이제 이십 대 국회를 하면서 참 안타까웠던 것이 국회가 이렇게 무력화될 수도 있구나.
네.
그러니까 어, 과반수 없이 운영한다는 건 정말 어렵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뭐 유럽 같은 유럽의 이런 나라들은 과반이 있는 당이 없지만 서로 협치도 하고 같이 이제 그 소통을 하면서 하지만 우리는 그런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 의원 개개인의 의견보다도 그 당의 지도부의 뜻, 그러면 아무 일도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 그 이십 대 국회에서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할 때도 제가 그 선거운동 하면서 시민들에게 그런 말씀도 많이 드렸습니다.
예.
일 좀 하고 싶은데 우리 당이 일 좀 하게 해주십시오. 어, 저는 다행스럽게 생각하는데요. 이번에 그 단순 과반수가 아니라 절대 과반수를 주신 겁니다.
예.
그러니까 국회에 이제 열여덟 개 상임위원회가 있는데 그 상임위원회가 전체의 과반을 넘기려면 백육십팔 석이 있어야 됩니다.
네.
이번에 백칠십칠 석이기 때문에 모든 상임위에서 이제 과반이 넘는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우리 당이 이제 마음대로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지난 이십 대 때 많은 국민들이 원했던, 그렇지만 그 통과시키지 못했던 법률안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그 경, 개혁 입법이라고 할 수 있는 경제 관련법, 경제민주화법이랄지 복지 관련법이랄지 이런 부분들이 어, 통과를 못했는데, 저는 이번에 정말 일한다는 건 국회의 고유 기능인 그 입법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
네. 네.
뭐 긴 얘기하기 어렵지만 그 법사위원회라는 것을 국민들이 이제 자세히는 모르시는데요. 그게 정말 그 국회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아주 큰 그 뭐랄까 무기처럼 네. 사용을 했습니다.
법안이 거기서 그냥 좌절되는 일이 굉장히 많고 그런 권한을 지금 갖고 있잖아요, 법사위가.
음, 그렇죠.
예.
뭐냐면 음, 거기에서 이제 어떤 한 법안이 그 이, 이 법안 하나 가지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 법안을 꽉 잡고서 다른 법안까지 진행을 안 되게 시키고 그 법사위가 진행이 안 되니까 뭐 그런 일들이 다반사여서 이번에는 정말 그 국회가 제대로 된 이 국회를 하려면 어 정말 이제 고유의 그 업무인 입법 활동 제대로 해야 될 것 같고,
아. 네.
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절대 과반수도 필요하다.